우리 개도 어질리티를 할 수 있을까? 사실 어떤 견종이든 재밌게 함께하면 되지만 좀 더 어질리티에 적합한 견종은 어떤 게 있을까 궁금하셨다면 자, 지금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어질리티 대회에서 가장 많이 보이고 성과도 뛰어난 견종은 역시 bordercollie. 머리 좋고 빠르기로 유명한 이 친구들은 잠시도 뭘 하지 않으면 좀이 쑤시는 정말 어질리티에 딱 맞는 성향과 신체적 능력을 타고났어요. 보더콜리들의 경기는 활력이 넘치고 또 사람을 홀리게 하는 매력이 있습니다. 단연코 어질리티에 가장 적합하다 볼 수 있는 견종이죠.
Just beautiful. Just look at that.
셸티는 그냥 이쁘고 멋진 양치기개가 아니에요. 얼굴도 이쁜데 공부도 잘하는 엄친아처럼 어질리티 훈련 능력도 아주 뛰어납니다. 충실하고 활동적인 셸티는 국제대회에서 항상 순위권에 드는 견종이에요. 뛸 때 날리는 샤랄라하고 샤방한 그 우아함은 셸티를 따라가기가 힘듭니다. 푸들이 똑똑하고 주인의 감정과 행동에 민감한 견종인 건 다들 아시죠? 거기에 생각보다 탄탄한 체력이 보태져서 푸들은 항상 어질리티에서 돋보이는 견종이에요. 크기가 큰 스탠다드 푸들부터 미니어처, 토이 사이즈까지 푸들은 특유의 생동감과 스피드로 어질리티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는 걸 볼 수 있어요. 잭 러셀 테리어는 활기차고 호기심 많은 성격으로 잘 알려져 있죠. 자신감 넘치고 통통 튀는 매력은 국제대회에서도 종종 화제가 되곤 해요. 크로프트 대회에서 나만의 어질리티 세계를 뽐낸 올리는 인터넷 스타가 되기도 했죠.
Here we go. Why?
아무튼 어쨌든 잭 러셀 테리어는 잘할 때는 정말 잘해요. 그리고 빠릅니다. 단단한 이 친구들은 장애물 경주나 하운드 트래킹에서도 뛰어난 퍼포먼스를 보여주곤 합니다. 자, 이건 중립을 지킬 수 없는 견종 소개네요. 빠삐용은 작을지 몰라도 총명하고 민첩하기로는 빼놓을 수 없는 견종입니다. 작은 고추가 맵다는 말이 바로 파피용을 두고 나온 말이 아닐까요? 생긴 건 아름다운 나비지만 스피드는 그야말로 로켓! 파피용은 소형견 어질리티의 비밀병기 같은 견종이라고 파피용 엄마의 지극히 사적인 의견이었습니다. bordercollie에 항상 살짝 밀리지만 목양견인 오스트레일리안 셰퍼드도 어질리티 세계에서 좋은 성적을 보여줍니다. 지능적이고 빠르고 handler와 찰떡 호흡을 보여주죠. 오스트레일리안 셰퍼드의 미니 버전 미니오시 역시 요즘 어질리티 견종으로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우리 집 막내 비비도 이 견종이에요. 역시 빠릅니다. 작지만 체력도 좋고요. 더 자세한 소개는 미니오시를 소개한 영상에서 했는데요. 카드에 걸어둘게요.
Massive chunks out of the winning time.
멋진 외모와 매끈한 몸매가 돋보이는 워킹 코커는 조력견, 건도그 견종인데요. 사냥감을 물어오는 스피드와 집중력은 어질리티에서도 빛을 발합니다. 요즘 국제대회에서 자주 보이는데 역시 성적이 똘망한 눈만큼 반짝반짝해요. 정신없이 보다 보면 끝나 있고 끝나고 나면 내가 뭘 봤지? 싶게 아주 열정적으로 뛰어주는 친구들입니다. 사실 이 외에도 그동안 어질리티 대회를 다니면서 보편적으로는 어질리티에서 많이 보이지 않는 견종이라도 주인이랑 합이 잘 맞으면 좋은 운동 생활을 하는 개들을 많이 봤어요. 이 중에는 시츄, 치와와, 퍼그, 닥스훈트, 그리고 코기도 있었답니다. 멀리 갈 거 없이 우리 집 큰딸이자 첫 어질리티 개인 보리도 파피용이 섞이긴 했지만 요크셔 테리어 믹스견이랍니다. 보통 어질리티에서 요키를 보기 힘들지만 아빠가 보상으로 주는 닭고기를 먹으려고 열심히 하다 보니까 어느새 어질리티 그랜드 챔피언까지 되었네요. 이렇게 어질리티에 적합한 견종들을 소개해드렸지만 견종마다 또 개마다 차이가 있으니까 나와 여러모로 맞는 견종을 선택하는데 충분한 리서치를 하는 걸 추천드려요. 오늘도 우리 강아지와 건강한 하루 되세요.